심심하다.
아, 집에 좀 가.
심심해. 배고파. 출출해.
너 떡국 세 그릇이나 먹었어.
짜파게티 맛있을 것 같지 않냐?
짜파게티 맛있지.
너 짜파게티 진짜 잘 끓이잖아. 대박이잖아. 끝내주잖아.
아, 네가 끓여 먹어, 이씨.
나는 죽기 전에 꼭 하나만 먹으라고 하면 네 짜파게티야. 알아? <laughs> 아,
내가 짜파게티 요리사긴 해.
너 짜파게티 쓰리스타야. 아, 맛있겠다.
야, 근데 짜파게티에는 파김치 아니냐?
아, 총각김치지. 알타리.
왜 화를 내?
김치에 진심이니까.
아니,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 파김치 많이 먹잖아.
파김치도 맛있지. 만? 난 알타리. 음, 맛있다.
둘 다 상관없어. 둘 다 맛있어. 음.
야, 근데 웬 치킨?
짜계치잖아, 짜계치.
야, 멍청아. 짜계치는 짜파게티 계란 치즈야. 치킨이 아니라.
누가 그래?
대부분 사람들이.
난 아닌데? 짜장, 계란, 치킨, 짜계치.
지랄. 근데 이거 몇 분 끓이셨죠?
육 분 정도?
스프 넣고 졸이셨나요? 이거 짜파게티는 물 버리고 스프 넣고 어? 비벼야지 안 뿌는데.
아이씨, 너 아까 내가 끓인 게 제일 맛있다며.
음, 맛있어. 맛있긴 해.
죽기 전에 꼭 먹어야 될 거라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.
사기 조합이긴 하다. 계란이랑 치킨이랑.
일월 일일이잖아.
근데?
가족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야지. 이렇게.
너 진짜 또라이냐? 병원 좀 가봐. 새해 맞이 병원 가는 거 어때?
음.
응.
야, 근데 너 새해 목표 있냐?
그런 게 있어야 되나? 어차피 안 지킬 건데.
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지.
너는?
음, 나는 다이어트랑 연애.
입에 짜장이나 닦고 얘기해. 더러워 죽겠네, 씨.
아이, 묻힐 수도 있지. 씨. 너는?
음, 나는 지금보다는 좀 부지런하게 살게. 막 바로바로 청소도 하고 막 이런 거 있지.
아이씨, 야, 말을 하지.
뭘?
설거지 네가 해라.
내가 꾸렸는데 이거?
너 목표라며.
아, 그거는 내일, 아니 내년부터.
청소는 무슨 씨. 다시 태어나도 니 못 지킨다.
야, 오늘 저녁에 양꼬치에 맥주 콜?
양꼬치? 콜!
내 저럴 줄 알았다. 신년 계획은 무슨, 에이, 뚱땡이 새끼 저거.
야, 어디로 갈 건데? 우리 저번에 갔던 거기로 가자. 야, 몇 시에 갈 건데? 나 빨리 한다.
누가 돌 데리고 가냐? 에이, 불쌍하다 불쌍해.
다이어트 내일부터 하면 되지. 내일? 내년부터? 아, 몰라, 몰라.